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가득 넘쳐날 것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역사를 일으키는 그 장면이 또한 눈에 띕니다. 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육 절에 보면 어? 어떻게 어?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하고자 말씀하시는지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어디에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습니까? 라고 빌립이 큰 무리를 보면서 예수님 앞에 질문을 던집니다. 응? 어, 예수님 보세요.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어? 이백 데나리온은 족히 먹어야만 부족함이 없이 모든 사람들이 풍성하게 먹을 수 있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엄청난 그런 액수의 돈입니다. 자, 이 이백 데나리온을 볼 때 한 사람의 품삯을 일 데나리온 할 때 어떻습니까? 한 십만 원 정도 잡는다면 무려 이천만 원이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그런 돈을 한 끼 식사에 이렇게 딱 모든 사람들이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자 중 또한 안드레가 예수님께 나와서 말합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한테 어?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이 빈들 가운데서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겠습니까? 라고 제자는 예수님한테 반문하며 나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완전히 그 생각이 다릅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들로 다 앉게 해라. 그리고 이제 잔디에 많은 사람들이 또 앉았는데 무려 오천 명이나 됐습니다. 이 오천 명에게 딱 예수님께서는 축사하시고 난 다음에 그들에게 나눠줍니다. 자, 떡도 나눠주고 물고기도 나눠주고 그들이 배부르게 다 하십니다. 그리고 남은 조각을 다 거두라는 거예요. 버리지 말고. 무려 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다 먹인 후에 이제는 무려 열두 바구니나 가득 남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떤 일이, 이런 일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온전하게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것은 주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을 때, 주님께서 축사하셨을 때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어요. 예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며 이제는 한 아이의 이 오병이어가 있어야만 또한 이 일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우리는 오병이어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주님 앞에 이 한 아이의 이 작은 도시락 같이 우리가 가진 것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주님의 은혜는 그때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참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마음을 주셔요. 강하게 마음을 주십니다. 도저히 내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잠잠한 가운데서 감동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감동된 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넘치도록 허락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주님의 마음을 가지십시다. 그러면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흘러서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이 오병이어의 역사를 또한 이 기적을 또한 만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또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내려갑니다. 자, 제자들이 먼저 배를 타고 바다로 건너갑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직 오지 않은 거예요. 어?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일었습니다.
어? 노를 저어서 한 십여 리를 갔다가 갔, 갔는데 예수님께서 저 바다 위로 걸어서 배에 가까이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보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연을 다스리신 분이십니다. 바다를 걸으시고 제자들에게 찾아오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힘들고 눌리고 방황했을 때, 폭풍우가 몰려오는 그런 엄청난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났을 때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줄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정말 주님을 신뢰하십니까? 그렇다면 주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갑시다. 자, 이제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자, 삼십오 절에 봅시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떡으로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을 알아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예수님 앞에 나가야 돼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또한 삼십팔 절에 보면 말씀하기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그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십니다. 자, 그것이 뭡니까? 이제 어? 내게 주신 자 중에 바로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영혼을 살리는 것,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잃어버린 그 이 영혼을 다시 찾는 겁니다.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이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나갑시다. 그래서 주님과 더불어서 우리가 함께 누리면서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갑시다.
자, 삼십, 오십일 절을 보십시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세상을 위한 내 살이다. 이 떡을 먹으면 영생을 했는데 이 떡이 뭡니까? 바로 예수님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그 살과 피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며 우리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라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온전하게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매일매일 주님과 더불어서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듣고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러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가 깨닫고 이제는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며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새겨들으면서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육십팔 절을 보십시오. 시몬 베드로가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인 줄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자, 우리 가운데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온전히 주님이 누구인지를 매일 깨닫고 나가야 됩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지 못하고 방황하면 우리는 시험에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열두 중 열두를 택하셨다 하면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라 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팔 생각을 마귀가 불어넣고 이제는 예수님을 온전하게 십자가를 지게 하는 어둠의 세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날마다 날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다면 우리도 넘어질 수 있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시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서 이제는 온전히 나아갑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함께 나아간다면 이제 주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오병이어의, 오병이어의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가 온전하게 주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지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매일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영혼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확장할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어집니다. 오늘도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병이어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을 바라볼 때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길을 따라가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생명이 바로 주님 앞에 있다는 것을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을 살리는 일에 온전한 헌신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